저희는 지금 이 보라선, 여기 보라선 보이시죠? 보라선 즈베니 보르스카야 지하철역에서 이 빨간 선 푸시킨스카야로 도보로 이동을 해서 우리 빨간 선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러시아 지하철은요, 환승이 굉장히 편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저희가 잠깐 걸었거든요. 역으로 오셨고 여기서 바로 갈아탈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편리한 환승 시스템을 갖춘 러시아 지하철을 보고 계십니다. 네, 저희는 푸시킨스카야 역에 와 있습니다. 이 푸시킨스카야 역은 네, 일 호선 빨간 선에 해당되고요. 아, 지금 일 호선이 상트페테르부르크에서 가장 먼저 만들어진 지하철 노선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지금 이 푸시킨스카야 역은 그 중에서 이제 아프토바하고 어, 플로샤지 바스타니아에 이어서 세 번째로 만든 어, 지하철 역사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어, 역사 깊은 곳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이제 그 당시 소련 시대의 영광을 나타내기 위한 장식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이제 월계수와 같은 그런 모습들, 그리고 이렇게 옆에 있는 이제 전등들 같은 경우는 역시 방패 모양과 또 각종 이제 나뭇잎을 모양을 해서 소련 시대의 영광을 드높이는 그런 장식들로 되어 있습니다. 반짝반짝 빛나는 동으로 되어 있죠. 자, 그리고 우리 이쪽에 보시면은 푸시킨 조각상을 보고 계시는데요. 네, 푸시킨스카야라고 하는 이름 자체가 푸시킨에서 나온 겁니다. 네, 그럼 여기는 왜 푸시킨 조각상이 세워져 있을까요? 그것은 바로 이 푸시킨스카야 근처에 이제 비체프스키 역이라고 있습니다. 이제 그곳이 바로 어, 그 푸시킨 시로 가는, 예, 푸시킨 시는 옛날에는 황제의 마을이라고 불렀던 곳이 되겠죠. 예, 그곳으로 가는 기차를 탈 수 있기 때문에 예, 푸시킨 조각상을 여기다가 세워놨습니다. 그리고 우리 뒤쪽에 한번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뒤쪽에 벽화가 있는데요. 이곳이 바로 예, 푸시킨 시에 있는 예카테리나 궁전의 전경이 되겠습니다. 앞에 호수가 있고 호수 뒤로 예, 오른쪽으로 그로토가 있고, 그리고 그 멀리 뒤에는 카메론 갤러리라고 하는 곳이 있습니다. 위에 있는 나무들은 바로 이곳에 만에 있는 참나무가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보시는 푸시킨 조각상은 상트페테르부르크 지하철 내에서 최초로 만들어진 조각 장식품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 푸시킨의 조각상이 또 있는데요. 초르나야 레치카라고 하는 역에도 두 번째 조각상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네, 지금 천구백오십오 년이라고 씌워져 있죠. 바로 이것이 어, 이 지하철이 만들어진 해가 되겠습니다. 최초로 만들어진 세계의 지하철역 중에 하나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아프토바, 플로샤지 바스타니아, 그리고 푸시킨스카야, 그 셋 중에서 저희는 푸시킨스카야 역을 보고 계십니다.
Осторожно, двери закрываются. Следующая станция Владимирская.
저희는 지금 바스타니아 광장역에 와 있습니다. 이 근처에 바스타니아 광장이 있기 때문에 역의 이름을 바스타니아 광장역 이렇게 짓게 된 것이죠. 어, 바스타니아라고 하는 말은 봉기 반란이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즉, 어, 시월 달에 있었던 천구백십칠 년 시월 달에 있었던 볼셰비키 혁명을 의미하는 이름이 되겠습니다. 자, 지금 이 바스타니아 역과 그리고 아프토바 역이 상트페테르부르크에서 최초로 세워진 두 개의 역의 구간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것은 소련 시대의 영광을 나타내는 것이기 때문에 장식 요소가 굉장히 많이 있고요. 그리고 바로 이 혁명의 역사를 이렇게 부조를 통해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자, 주변에 장식들을 한번 보실까요? 일단 아치로 되어 있는 내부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 이 아치를 잘 보시면은 아치의 모양은 떡갈나무 이파리로 되어 있습니다. 러시아에서 떡갈나무 잎은 바로 민초들의 상징이 되겠습니다. 굉장히 도토리 나무는 러시아에 굉장히 흔하게 있지만 그런 많은 사람들에게 먹을 것을 주고 그리고 집을 짓게 하고 그러면서 끝까지 살아남는 그런 생명력을 의미하는 것이죠. 어떻게 보면은 프롤레타리아 혁명을 가장 잘 나타내는 어, 나무라고 생각이 되어서 떡갈나무 이파리로 장식을 한 모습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아치 내부에 보시면 이렇게 청동으로 금빛이 나는 주물들로서 장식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전반적으로 소련 시대의 영광을 나타내는 그러한 장식들로 배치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중에서 우리는 여기가 이제 봉기 광장이기 때문에 어, 러시아 볼셰비키 혁명과 관련된 그런 이야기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여기 부조를 한번 보시는데요. 에, 메달 안에 부조가 있죠. 이 장면이 뭐냐면요, 어, 천구백십칠 년 어, 삼월 달에 레닌이 핀란드역에 도착해서 장갑차 위에서 어, 연설을 하는 장면이 되겠습니다. 어, 천구백십칠 년 이월 혁명 이후로 한 달 만에 레닌이 스위스에서 봉인 열차를 타고 귀국을 한 다음에 지금 혁명은 부르주아 혁명이기 때문에 이것을 프롤레타리아 혁명으로 전환시켜야 된다라고 하면서 에, 여기서 연설을 하는 장면이고, 이 마지막에 그 유명한 대사가 나오죠. 세계 사회주의 혁명 만세라는 아, 그 유명한 구호가 여기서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우리 반대편 부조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것은 따브리체스키 궁전에서 레닌의 연설을 보고 계시는데요. 어, 레닌은 이 혁명을 에, 프롤레타리 혁명으로 만들어야 된다라고 주장을 하면서 어, 일 차 세계대전에서 우리는 빠져나와야 된다. 그래서 이러한 전쟁을 이제 내전으로 전환시키고 어, 러시아 내부에서 부르주아들을 몰아내고 프롤레타리아가 진정한 권력을 잡는 데까지 이르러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주장을 과격하게 하는 것이죠. 이것이 처음에는 먹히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레닌이 끝까지 이것을 주장을 했을 때 점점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였고 결국 군인들의 마음을 또 움직였습니다. 많은 군인들이 볼셰비키에 가담을 하였는데 그 사람들이 결국은 볼셰비키 혁명을 성공으로 이끌게 되는 것입니다. 자, 지금 레닌이 호숫가에 혼자 앉아있는 모습을 보고 계시는데요. 천구백십칠 년 칠월 달에 칠월 사태라고 하는 사건이 벌어집니다. 레닌이 아직은 혁명을 일으킬 때가 아니다라고 하면서 때를 기다리자라고 했는데도 불구하고 마음이 급했었던 볼셰비키 군인들이 레닌과 트로츠키의 말을 듣지 않고 자기들이 어, 시위를 벌이게 되는 거죠. 무력 시위를 벌이게 됩니다. 예, 그래서 케렌스키 임시정부에서 그것을 진압을 하면서 어, 볼셰비키 당의 수괴들을 체포를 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레닌이 도망을 칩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레닌이 샬라시라고 하는 곳에 숨어가지고 오두막입니다. 거기에 숨어서 어, 지내게 되는데, 그때 그 유명한 국가와 혁명이라고 하는 책을 쓰게 되는 것이죠. 예, 그것이 실제로는 어, 러시아 볼셰비키 혁명을 일으키는 교과서와 같은 책으로 나중에는 쓰이게 되는 장면이 되겠습니다. 어, 천구백십칠 년 시월 달이 되어서 비밀리에 다시 러시아로 귀국을 한 다음에 이제 혁명을 어, 도모하게 되는데요. 결국은 천구백십칠 년 시월 이십오일 오로라 순양함에서 겨울 궁전을 향해서 발포합니다. 혁명이 일어났다라고 하는 신호탄을 쏘아 올린 것이죠. 예, 그렇게 해서 겨울 궁전에 있었던 케렌스키 임시정부 요인들을 전부 다 체포함으로써 예, 볼셰비키 혁명은 성공을 하게 됩니다. 네, 저희는 지금 나릅스카야 역에 와 있습니다. 나릅스카야 역은 어, 나르바라고 하는 이름에서 나온 것인데요. 바로 나르바로 향하는 곳에 있는 전초기지가 이곳에 있었기 때문에 나릅스카야라는 이름을 갖고 있습니다. 현재 지상에는 어, 나르바 개선문이 있어요. 나폴레옹 전쟁 승리를 기념하는 개선문이 지상에는 세워져 있고, 여기 밑에는 보시다시피 소련 시대의 영광을 상징하는 내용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아, 일단 장식물들을 좀 보시도록 할게요. 보시면은 민초들을 상징하는 참나무 이파리와 도토리 열매들, 그리고 붉은 별, 네, 그리고 지금 여기 모퉁이에 있는 부조 조각상들은 바로 프롤레타리아들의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소련 시대에 일하는 많은 이제 여성들, 그리고 어, 건설 현장에서 일하는 노동자들, 네, 그리고 사무실에서 일하는 어, 뭐 의사나 또는 뭐 건축가, 네, 그런 사람들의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네, 공부하는 학생들의 모습이 있고요. 네, 군인들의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네, 이곳에는 농사 짓는 사람들의 모습을 보고 계시죠. 이렇게 공산주의 새로운 세상을 위해서 어, 직업에 귀천이 없습니다. 모든, 모든 분야에서 각자 역할을 최선을 다하는 노동자들의 모습을 이렇게 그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모습은 모스크바에 있는 어, 플로샤지 레발류치아하고 상당히 비슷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에, 따라서 이 역은 소련 공산주의 시절을 찬양하는 그런 의미로 가득 차 있는 그런 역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Напоминаем о необходимости использования средств индивидуальной защиты.
네, 우리는 지금 키롭스키 자봇에 와 있습니다. 키롭스키 자봇은 원래 푸틸로프 공장이 있었던 자리인데요. 그 공장의 이름을 나중에 러시아 혁명가 키로프의 이름을 따서 키로프 공장 이렇게 바꾸게 됩니다. 푸틸로프 공장 같은 경우는 바로 천구백오 년도 피해 일월 사건이 되었었던 그 노동자 파업이 일어난 곳이 바로 이 푸틸로프 공장이 되겠습니다. 네, 이 차 세계대전 이후로 이곳은 키롭스키 자봇이 되는데요. 이곳은 금속 재련 공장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아, 역은요, 어, 러시아의 그 산업 발전과 관련된 그런 부조들을 어, 장식을 해놓고 있습니다. 자, 위에 보시면 천장에 보시면 K가 있는데요. 네, K라는 것 자체가 키로프의 K를 딴 것이죠. 그 밑에 보시면은 아, 이것은 석탄 산업을 의미합니다. 예, 보시면 드릴로 아, 땅을 뚫어가지고 석탄을 캐내는 작업을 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네, 지금 보시는 것은 바로 이제 금속 어, 재련과 관련된 그런 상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금속들이 있고 금속들을 다루는 각종 어, 도구들을 형상화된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네, 잘 보시면은 저 사다리 같은 거 위에 무언가 품어져 나오죠. 바로 석유 산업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네, 이것은 보시면은 가운데 어, 어떤 물체가 있고 그 주변으로 빛 같은 것이 이렇게 뿜어져 나오는 모습을 보고 계시는데 바로 전기 산업을 상징하는 부조가 되겠습니다. 네, 키롭스키 자봇은 혁명가 키로프의 이름을 딴 것이기 때문에 이곳에 원래는 키로프의 동상을 세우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여러 반대에 부딪혀서 결국은 레닌 동상을 세우는 것으로서 결정이 되었고요. 지금 보시다시피 레닌 동상이 세워져 있습니다. 아, 이곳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푸틸로프 공장 파업을 통해서 천구백오 년도 피일월 사건이 일어나게 되고 그 이후에 세월이 흘러서 볼셰비키 혁명을 어, 일으키게 되는 그 원인이 제공되는 일 차 혁명이었기 때문에 아무래도 레닌을 여기다가 그려놓은 것으로 이렇게 추정이 되고 있습니다.
네, 저희는 지금 아프토바역에 와 있습니다. 아프토바역은 이 근처에 아프토바라고 하는 마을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 이름이 붙여졌고요. 그러나 무엇보다 아프토바가 중요한 이유는 바로 첫 번째 기차가 개통되었을 때 운행했었던 두 역이기 때문입니다. 바스타니아에서 지금 아프토바까지 운행을 하게 되는데, 따라서 이 기차역에서 가장 중요한 두 군데 장식이 가장 화려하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 지금 보시는 아프토바 역이 가장 화려한 장식을 자랑하고 있는데요. 보시면은 굉장히 많은 샹들리에가 위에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벽 부조에도 보면은 금속 판들이 설치되어 있는데, 칼이라든지 그런 것을 봐서 전쟁에서 승리를 상징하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기둥 굉장히 특수한데요. 자세히 보시면은 특수 유리로 제작된 기둥이 되겠습니다. 붉은 별, 소련 적군의 상징이 되겠죠. 그리고 계속해서 우리가 보셨는데 참나무 이파리가 되겠습니다. 민초들, 프롤레타리아를 상징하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원래는 전체 기둥을 다 이런 특수 유리로 하려고 했는데 천구백오십오 년 십일월 십오일 개통할 때까지 이 유리 제작 업체가 납품을 다 하지 못했다라고 합니다. 예, 그래서 일부 기둥은 보시다시피 이렇게 대리석 벽으로 그냥 설치되고 끝이 난 것이죠. 자, 그리고 우리 정면에 보시는 모자이크 장식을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통 붉은색과 금색의 경우는 기독교 성화에서 많이 쓰이는 색깔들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이것은 굉장히 성스러운 의미를 담고 있는 그런 모자이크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보시는 것은 로디나 마치의 형상이 되겠습니다. 한국 같은 경우는 조국이란 말을 쓰지만 러시아는 조국보다는 모국이라는 말을 더 쓰게 됩니다. 어머니 나라라는 그런 뜻이 되겠죠.
조국을 마치 어머니와 같은 느낌으로 인식을 하는 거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천구백사십일 년, 천구백사십오 년이 세워져 있는데요. 이것은 이 차 세계대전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러시아에서는 이것을 조국 수호 전쟁이라고 부르고 있고요. 따라서 이것은 이 차 세계대전에서 러시아의 승리를 기념하는 모자이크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맨 위에는 미루, 미르라고 돼 있는데 이것은 세상의 평화를 이라고 하는 뜻이 되겠고요. 아, 밑에 보시면은 나쉐 젤라 브라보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의 일은 옳았다 라는 그런 뜻이 되겠죠. 정당하다. 그리고 мы победили, 우리는 승리했다. 에, 러시아가 굉장히 많은, 에, 그 당시 소련이었죠. 희생을 통해서 이 전쟁을 치렀고 결국 승리했는데 우리의 일은 옳은 일이었다라고 이렇게 스스로 기념을 하고 있는 것이고, 실제로 소련은 굉장히 많은 희생을 통해서 나치 독일을 에, 물리쳤기 때문에 충분히 어, 이 이 차 세계대전의 승리를 에, 기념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상트페테르부르크 지하철 투어를 하였습니다. 어떠셨나요? 굉장히 아름다운 박물관 같고 궁전과 같은 상트페테르부르크 지하철을 보셨는데요. 소련 시대에 만들어졌기 때문에 소련 시대의 영광을 드높이는 그런 컨셉으로 만들어졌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천구백오십오 년부터 만들어졌기 때문에 지하철로서는 굉장히 역사가 깊은 그런 곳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 보신 영상을 토대로 해서 개인적으로 상트페테르부르크를 방문하시게 되면은 우리가 흔히 아는 겨울 궁전이라든지 여름 궁전이라든지 또 박물관 이런 것들만 보실 것이 아니라 반드시 지하철을 오셔가지고 지하철 역사 탐방을 한번 해보신다면은 잊지 못할 또 하나의 추억을 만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지금까지 안내를 해드린 이현이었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되게 좋은 것 같아요.
Уважаемые учащиеся и студенты, для продления бесплатных проездных документов на электронном носителе на две тысячи двадцать первый — две тысячи двадцать второй учебный год для детей-сирот, детей из многодетных семей и детей, получающих пенсию по потере кормильца, вам необходимо обратиться к представителю вашего учебного заведения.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